안녕하세요. 김추일 떡갈비에서 떡갈비 주문했습니다. 저희 먹어보니 너무 맛있어서 저희 동생 집에 이렇게 10팩 보내주었습니다. 아이들이 있는 집이라 먹으면 잘 먹을 것 같고, 소스도 맵지 않은 맛도 있고 또 매운맛이 있어서 아이들은 뭐 찍어 먹어도 되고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은데, 일단 어른들도 있고 하니까 사장님께서 또 알아서 소스도 챙겨서 보내셨더라고요. 구워 먹는 법도 후라이팬에 식용유만 조금 두르고 중불에서 굽고 약불로 옮기면서 그렇게 구우니까 안까지 잘 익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보시다시피 보면 두께감도 있고요. 야채들도 안에 있어서 크게 냄새가 나지 않아 좋더라고요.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김치일 떡갈비였습니다.
안녕하세요. 입점이 됐는지 아직 좀 이따 들어오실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상품권까지 주고 제가 주문한 떡갈비하고 돈가스가 온 것 같습니다. 아이스팩을 야무지게 넣어가지고 돈가스하고 지금 아주 냉기가 있습니다. 걱정하셔서 조금 제가 책임 안 묻겠다고 해가지고 보내주시라 한 건데 이렇게 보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주 한여름 말고는. 여는 순간에 냉기가 싹 돌고 답답하게 그렇습니다. 안에 소스도 안 쏟아지고 잘 왔네요. 아이스팩이 한 많이 넣어놓으시니까 그렇구나. 아이스팩이 지금 5개, 6개가 들어있네요. <laughs> 돈가스 2팩이고 떡갈비 1팩이고. 너무 감사히 잘 먹을게요. 이제 다음에 주문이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기다리던 게 와서 너무 반갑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